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한국은 글로벌 방산시장의 틈새를 노리는 것과 동시에 특유의 기술력으로 기존 방산 강국들의 허를 찔렀습니다. 이러한 한국 방산의 약진을 보면서 가장 배아파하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중국입니다. 한국이 중국이 하려던 방식으로 글로벌 방산시장의 다크호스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특히 다른 무기 수출보다 더욱 부가가치가 높은 다연장 로켓 시스템 시장에서 한국이 굵직굵직한 수주를 따내자 중국은 애가 탈 지경입니다. 한번 다연장 로켓 시스템을 판매하면 여기에 맞는 탄약을 지속적으로 사야 하며 전쟁이나 분쟁이 일어났을 경우 탄약은 무제한으로 계속 들어가기 마련입니다. 이런 다연장 로켓 시스템 분야에서 한국이 천무라는 걸출하는 무기를 만들어내고 급기야 유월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국제 방산전시회 유로사토리에서 다연장 무기체계 천무를 유럽에서 처음으로 실물 전시까지 했던 것입니다. 로켓으로 하늘을 뒤덮는다는 뜻의 천무는 지난 이천십삼 년 한화가 개발한 다연장 로켓으로 백삼십 밀리미터 로켓, 이백삼십 밀리미터 무유도 로켓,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 로켓 등을 단발 또는 연속으로 발사할 수 있는 로켓 시스템입니다. 한화 에어로시스템이 전세계 총 육십여 개국 이천여 개 업체가 참여하는 세계 최대의 방산전시회 유로사토리의 천무를 공개한 것은 천무의 경쟁력에 대한 자신감의 표출이었습니다. 천무는 지금 기존 도입국인 폴란드 이외에도 중동 및 동남아에서도 관심이 폭증하고 있고 유럽 국가들의 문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천무를 깠던 이 나라가 미국을 선택했지만 어이없게도 미국의 뒤통수를 맞는 대참사가 벌어졌다는 소식입니다. 대체 이 나라는 어디이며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오늘은 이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올해 초 노르웨이 정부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기존 무기들을 전량 기증하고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열여섯 문의 신형 다연장 로켓 시스템을 구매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사업에 한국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노르웨이 최대 방산기업인 콩스버그와 손잡고 가격 경쟁력과 빠른 인도기간을 내세우며 록히드 마틴과 경쟁해왔습니다. 두 회사 이외에도 이스라엘 엘비 시스템과 독일 라인메탈도 유력한 경쟁사로 거론됐습니다. 그런데 노르웨이는 어찌된 일인지 지난 팔월 초 그동안 진행하던 다연장 로켓 시스템 공개 경쟁 입찰 계획을 일방적으로 파기하고 미국의 하이마스 도입을 일방적으로 발표했습니다. 공개 입찰 안 한다, 록히드 마틴과 수의계약하겠다는 거였습니다. 앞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노르웨이 다연장 로켓 경쟁에서 록히드 마틴에 판정패했다는 외신 보도들이 나왔습니다. 지난 십삼 일 군사전문지 디펜스 뉴스는 북유럽 국가의 다연장 유도무기 체계인 천무를 공급하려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고배를 마셨다면서 노르웨이 정부가 미국 방산업체인 록히드 마틴으로부터 엠 일사이 다연장 로켓 시스템, 즉 하이마스 열여섯 기를 구입할 예정이라고 보도했던 것입니다. 디펜스 뉴스는 해당 계약은 관련 장비와 탄약을 포함해 최대 오억 팔천만 달러, 약 칠천구백사십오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이 보도는 사실 다연장 유도무기 체계인 천무를 처음으로 유럽 시장에 공개하며 노르웨이 시장을 노렸던 한화에게는 큰 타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록히드 마틴의 승리로 돌아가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동안 유럽 국가들은 록히드 마틴과 라인메탈의 텃밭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거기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도전장을 낸 것이고 놀랍게도 이천이십이 년 폴란드와 대규모 천무 수출 계약을 맺은 것인데요. 하지만 노르웨이가 일방적으로 경쟁 입찰을 취소하고 록히드 마틴을 선택했을 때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직 노르웨이 정부가 하이마스를 선택한 것은 아니다. 미국 정부가 록히드 마틴 측이 하이마스를 수출할 수 있도록 승인할 것일 뿐이다. 앞으로 어떤 무기를 선택할지는 노르웨이 정부가 결정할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결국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노르웨이가 미국으로부터 뒤통수를 크게 맞은 것입니다. 미 국무부가 노르웨이 정부가 제안한 하이마스용 장거리 타격 무기에 대한 판매 승인을 거부한 겁니다. 당초 노르웨이는 미국에게 사 세대 전술 탄도미사일인 프리즘을 요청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은 사거리 백오십 킬로미터의 지엠엘알에스 이알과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의 프리즘 판매는 거부하고 대신 사거리 칠십 킬로미터의 지엠엘알에스 열다섯 개 포드와 구형 에이태큼스 엠오십칠 백 발을 포함하는 패키지를 오억 팔천만 달러에 판매하겠다고 통보했습니다. 에이태큼스 엠오십칠은 구형 미사일로 이천사 년 생산 이천십삼 년에 단종된 무기입니다. 노르웨이 현지 매체들은 노르웨이가 우크라이나에 많은 군사적 기여를 했고 나삼스 등의 무기체계에서 미국과 긴밀한 협력을 하고 있는 핵심 동맹국이라는 점을 감안할 때 이번 조치는 예상치 못한 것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는 러시아에 대항해 정밀 타격 장거리 로켓 미사일 시스템이 필요했던 것인데 미국은 구형 미사일은 주겠지만 신형 미사일은 안 된다고 거절해버린 것입니다. 한마디로 다 된 줄 알았던 일이 이렇게 어그러졌으니 이제 노르웨이는 대책 마련에 전전긍긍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록히드 마틴으로부터 뒤통수를 맞은 노르웨이는 이제 다른 다연장 로켓 시스템을 물색해야 하는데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한국의 천무가 다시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사실 칠십 킬로미터 날아가는 미국 하이마스보다 팔십 킬로미터 날아가는 한국의 천무가 훨씬 낫고 천무는 가격도 싼데다가 여섯 발밖에 못 들어가는 하이마스보다 열두 발이나 들어갑니다. 딱 봐도 천무가 더 나은데 그저 미국제라는 것 때문에 록히드 마틴을 선택했던 노르웨이, 미국의 뒤통수를 맞고 지금 아주 꼴이 말이 아니게 됐습니다. 이제 노르웨이는 천무가 하이마스에 비해 얼마나 장점이 많은지 찬찬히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다연장 로켓은 단시간에 넓은 지역을 로켓 여러 발로 제압하는 무기인데요. 서방에서 다연장 로켓 표준은 미국산 엠이칠공과 하이마스입니다. 미군은 다연장 로켓을 세계 어느 곳이든 신속히 전개, 적 후방을 정밀 타격하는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엠이칠공은 로켓탄과 에이태킴스 전술 탄도미사일로 최대 삼백 킬로미터 거리까지 타격할 수 있습니다. 궤도형 차체를 쓰는 엠이칠공은 수송기 운송이 불가능합니다. 발사대 크기를 절반으로 줄이면서 유도로켓을 사용해 화력 약화를 최소화하고 오시코시 중형 전술 트럭을 사용해 기동력을 높인 것이 바로 하이마스입니다. 이천십오 년 한국군에 전력화되고 폴란드에 수출되는 천무는 엠이칠공과 하이마스의 개념을 반영하면서도 성능은 더 우수한 다연장 로켓입니다. 그러니까 하이마스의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극대화하기 위해 개발된 무기라는 이야기입니다. 첫째, 천무는 궤도형 대신 차륜형 차체를 개발해서 기동력을 높였습니다. 천무의 디지털 제어 시스템을 사용한 덕분에 사격 반응 시간은 구십삼 초에서 십육 초로 감소했습니다. 둘째, 천무는 발사 후 재장전도 매우 신속합니다. 북한 대구경 방사포는 별도의 장전장치로 로켓탄을 한 발씩 재장전하고 대부분 나라의 다연장 로켓은 신속 재장전이 안 됩니다. 하지만 천무는 발사 대상부에 크레인이 내장되어 있고 필요시 포드를 쉽게 바꿀 수 있어 재장전 속도가 그 어떤 다연장 로켓 시스템보다 빠릅니다. 셋째, 표적 특성과 작전 성격에 따라 다양한 로켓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탄 수백 개를 살포하는 이백삼십이 밀리미터 로켓탄은 자폭 기능을 갖춰 목표 제압에의 부수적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정밀 유도를 통해 팔십 킬로미터까지 날아가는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로켓탄은 위성항법 체계 등을 사용해 이러한 로켓 여섯 개를 한데 묶은 포드 두 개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향후 성능 개량을 통해 만들어질 천무투는 이백팔십 밀리미터 로켓과 전술 지대지 유도무기 투를 운용할 전망입니다. 방위사업청 핵심 기술 개발과 업체 차원의 투자로 개발되는 이백팔십 밀리미터 로켓은 탄두에 보조 날개가 있었던 기존 로켓과 달리 동체 뒤쪽에만 날개가 있는데요. 지피에스 수신율을 높이고 비행 성능을 개선해서 명중률 향상을 꾀하려는 의도입니다. 이백팔십 밀리미터 로켓 네 개를 묶은 포드 두 개를 장착하면 백오십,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이나 넓은 지역에 분산 배치된 적군을 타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연장 로켓은 발사대보다 탄약 확보에 훨씬 많은 비용과 시간이 듭니다. 우리 군 관계자는 다연장 로켓 발사 체계가 전체 비용의 십 퍼센트라면 나머진 모두 탄약 비용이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듯 하루 내내 포격하려면 막대한 탄약이 준비되어야 하는데 우크라이나는 미국과 유럽에서 폴란드 거점을 거쳐 심지어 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도로를 달린 끝에 도착한 보급대에서 로켓탄을 받고 있습니다. 그나마도 도로 사정과 러시아군 공습 위협 등으로 전선에 도달하는 수량은 부족합니다. 이처럼 소모량에 비해 보급되는 양이 적으면 병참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폴란드군 다연장 로켓에 사용할 수 있는 탄 역시 엠이십일 백이십이 밀리미터 로켓탄 외에는 없습니다. 하이마스나 호마르케이를 쓰려면 미국이나 한국에서 로켓탄을 구매해야 합니다. 우크라이나가 겪은 보급상의 어려움을 잘 아는 폴란드로선 국내 생산을 선호할 수밖에 없고 기술을 축적해야겠다고 마음먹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폴란드가 한국산 유도 무유도 로켓 개발 및 대량 생산 기술에 관심을 보였던 것입니다. 현재 천무는 루마니아에서도 관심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루마니아는 폴란드와 유사한 모델을 염두에 두고 있으며 폴란드 수출 프로그램이 하나의 전례가 될 가능성도 큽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노르웨이가 미국에서 된통 거절을 당했습니다. 미국이 거절한 이유는 구체적으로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하이마스 제조 능력 부족과 미국 내 조달 물량이 우선시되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의 무안을 당한 노르웨이는 지금 들끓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네티즌들은 미국은 아마 중국에 맞서기 위해 프리즘 미사일을 자국에 비축하는 데 바쁠 것이다. 이것이 우리가 미국제가 아니라 유럽산이나 한국산 다연장을 구매해야 할 이유다라며 미국을 비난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최근 수출용 미사일의 사거리를 오백 킬로미터까지 연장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은 이미 천무용 팔백 킬로미터 미사일을 개발 중이기 때문에 오백 킬로미터는 이미 개발되었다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자, 이제 노르웨이가 어떤 선택을 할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